특집 책 속의 주인공을 찾아라. 안녕하세요. 저는 특집 책 속의 주인공을 찾아라의 기자 김나래입니다. 저는 오늘도 책 속의 주인공을 만나러 가볼 건데요. 오늘의 게스트는 누구일까요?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 만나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책 속의 주인공을 만나라 특집 이 회 프로그램입니다. 본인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체르노빌의 아이들이라는 책에 나오는 이반입니다. 저의 가족의 구성원은 제가 존경하는 아버지와 항상 저에게 상냥하신 어머니, 그리고 귀엽지만 가끔은 얄미운 여동생 이네샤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정말 화목해 보이는 가정이네요. 이반 씨, 저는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사고가 났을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도 자세히 듣고 싶은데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때 당시는 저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원자력 발전소에서 방사능이 노출됐다는 사실을 몰랐어요. 그냥 어느 날 아침 갑자기 화재 사고가 났는데 불은 꺼지지 않았고 정부에서는 자발적으로 이동하는 걸 금지하고 통제했죠. 그래서, 그래서 저희는 정부에서 시키는 대로 불이 꺼질 때까지 조금 떨어진 거리에서 기다렸습니다.
그렇군요. 잘 들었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듣기로는 어른들뿐만 아니라 특히 어린아이들이 피부가 굉장히 따가웠다고 하는데 이반 씨, 정말 그렇게 따가웠나요?
네, 따가울 뿐만 아니라 굉장히 불쾌한 느낌이 들었는데 제 여동생 이네샤는 입술이 퉁퉁 부어오르기까지 했어요. 정말 끔찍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몸에 이상 반응을 느꼈는데 정부에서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나요?
정부의 조치는 정말 어리석었습니다. 정부는 고열이 난다든가 몸에 붉은 반점이 생기는 등 이상 반응을 보이는 아이들을 끄집어내 어른들과 격리시켰습니다. 저도 그때 시력을 잃었던 터라 최대한 그 사실을 숨겼지만 결국 나중에는 정부에서 아예 어른들과 아이들을 격리시켜 놓았고 아이들은 병원에다 입원시켰습니다. 그때 이네샤는 상태가 심각했기에 중환자, 중환자실로 갔고 저는 엄마에 이어 이네샤와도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입원실에서 아이들이 하나둘씩 죽어나가기 시작했고 그 아이들은 다 그 다음 날이 되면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정부는 아이들이 탈출하지 못하게 감시하였고 심지어 같은 형제 자매끼리도 만나지 못하게 이름까지 조작하는 등 이런 일이 발생했다는 걸 은폐하려는 것처럼 보였죠.
정부는 국민들보다도 눈앞에 벌어진 일을 처리하기에 급급했군요. 다시는 이런 끔찍한 참사가 일어나지 말아야 할 텐데요. 이반 씨, 오늘 게스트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 사건으로 인해 저는 사랑하는 저의 가족들과 모두 헤어지게 되었고 저도 목숨을 잃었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동정받기 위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저는 평범한 사람들의 목숨과 행복을 앗아갈 수 있는 이런 끔찍한 사건들이 다시 일어나지 않길 희망하며 그 당시 상황을 잘 수습하지 못했던 정부가 비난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게스트는 재밌으셨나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게스트를 데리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